아, 자, 내가 해야 할 것 열 가지 중에 음, 네 번째입니다. 어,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음, 자, 또 기도에 관한 말씀 구절 또 찾아볼까요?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말씀 구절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리고 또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이죠. 구하라. 그러면 주실, 아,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그러면 찾을 것이요. 아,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리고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이죠. 너희가 내 안에 구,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어, 그리고 아까 봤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도 또 이 기도에 해당되는 말씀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뭐, 이 뭐, 뭐, 그리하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까지 연결되어 있지만 기도에 관한 거니까 빌립보 사 장 육 절까지만, 어, 하고요. 그리고, 음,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그리고 유다서 일 장 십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요한복음 일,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말씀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여-, 너희 열매, 아, 개역, 어, 개역개정 개역 성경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너희, 너희로 가서, 어, 과실을 맺게 하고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그리고, 어, 이 말씀 구절도 너무너무 좋은데요. 말씀이 다 좋죠. 그죠? 음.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 구절로 아버지 앞에 항상 아뢰입니다. 어떻게 아뢰냐면요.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면 당연히 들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 들으셨고 들으신 줄 아니까 내가 그 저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 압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저는 아버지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도 너무나 또, 어, 자주 제가 적용하는 말씀이며 또 이 말씀도 여러분들은 꼭 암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죠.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신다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네, 어, 지금 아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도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한다 하셨잖아요. 내 이름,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 하신다 했고, 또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도 어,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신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죠. 어, 또 어떤 분들은 아버지께 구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구하시더라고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에요. 자, 어, 그리고 요한복음, 음, 야고보서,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팔, 일 절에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지금 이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은 기도하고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아까, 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 두 말씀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고 의심하지 않아야 응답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그 외에, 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또 요한일서 오 장, 아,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이렇게, 어, 등등 많은 말씀들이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적극적으로 응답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는 말씀대로 정말 아버지는 응답해 주시길 원하시며 항상 응답하시고 또 응답된 기도는 우리에게 충만한 기쁨을 줍니다. 아, 기도는 이렇게 우리가, 음, 어떤 필요를 구하는 그런 기도도 있지만 그 외에 또, 어, 경배기도, 그리고 또 방언기도, 합심기도, 금식기도 등등 이렇게 또 여러 종류의 기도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거듭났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과 영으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는 너무도 중요한, 어, 삶의 일부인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에게 기도는 호흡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제이자 또 예수님과의 교제이며 친교, 친교의 습관을 기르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더 알아가고 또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성령님과 하나됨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이 기도는 그렇게 또 명하신 것이지, 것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로서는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의무감에 그분 앞에 나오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어, 여느 다른 사람처럼 여느 사람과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정말 좋아서 하나님과 함께하길 원하시지요. 음, 그리고 저나 여러분이 생각해 볼 때 어떤 누군가와 정말 잠시 잠깐 만나서 바로 친밀한 사이가 되어, 돼서, 어, 금방 친한 친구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뭐 남자분들은 뭐 잠깐 만나서도 아, 우리 친구 합시다 뭐 이러는 경우가 <laughs> 간혹 있긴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진정한 우정은 아닐 것입니다. 그죠? 진정한 우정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죠. 우정이, 이 진정한 우정이 누가 명령하거나 아니면 강요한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듯이 마찬가지로 이 친밀한 관계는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든 또 우리 사람과의 관계든, 어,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발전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정말 하나님과도 기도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친밀한 그런 관계가, 어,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왜 어떤 이 하다 보면 기도가 갑자기 이렇게 어, 딱 막히기도 하고 어떤 한계에 부딪혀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이렇게 막막할 때가 있죠. 그럼 갑자기 어떻게 기도해야 되지? 하고 <laughs> 그럴 때가, 음, 저도 가끔 있는데요. 그럴 때 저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죠. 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음, 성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님이 간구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모르지만 성령님은 우리 문제의 근원이, 근원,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지 또 최선의 해결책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죠. 무엇보다 성령님은 우리의 삶에서 또 그건 그런 것들이 어떤 그 어떠한 것들이 어떻게 정확하게 역사하시는지 아십니다. 음, 여러분, 여러분이, 어, 한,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뜻에 합한 아주 효과적인 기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십니까? 그렇게 효과적인 기도를 하고 하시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바로, 어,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또 아까 보았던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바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바르게 기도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가 사용하는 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대화할 때 하는 이, 이 말이 아닌, 이런 언어가 아닌 초자연적인 언어, 초자연적인 어, 자연적인 언어를 입에 넣어주실 것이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해요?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알아듣지 못한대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니라.
우리는 방언을 하면 우리는 몰라요. 무슨 내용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아시고 하나님께 하는 것이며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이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말하는 그 언어는, 그 말은 올바른 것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 직접 상달될 것입니다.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 기도하는 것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님께 순복해서 방언으로 기도하면 절대 잘못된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으시고 도우셔서 하나님의 완벽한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결정하신 것들을 성령께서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이 방언 기도의 또 유익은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에 어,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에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어, 이 자기를 건축하며, 그러니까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라고 했죠. 그리고 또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 절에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라고 말씀하신 대로 바로 이 방언의 유익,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세움을 받게 됩니다. 어, 자기를 건축하고 덕을 세운다고 말씀하시죠. 이렇게 방언 기도는, 음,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주고요. 또 방언 기도는 완벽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신 너무도 위대하신 이 성령님께 순복하는 것. 성령님께 순복해서 바로 하는 기도, 방언 기도입니다. 그리고, 음, 이 우리는 또, 어, 왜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여러분들 저는 또 이 말씀을 보면 너무나 힘이 나는데요. 그러니까 방언 기도, 방언 기도는 정말 완벽한 기도고요. 그리고 우리가 아버지 앞에 드리는 기도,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하셨거든요. 우리는 그리스도 우리의 의가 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의인이에요. 그러므로 의인의 강, 우리의 간구는 어떻게 되는 거죠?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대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했으니까 바로 의인인 우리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큰 것입니다. 정말 이 말씀 구절을 보면 와, 내 기도는, 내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구나 하는 그런, 어, 또 기쁨이 넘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